자, 여기는 고성 자란만 입구에 있는 윗대구섬 동쪽 해상입니다. 지금 예, 감성돔 선상 찌낚시 출조를 했습니다. 지금 바탐 문형재 씨가 지금 바탐의 문형재 씨가 한 마리 막 들었습니다. 씨알은 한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자, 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카, <laughs> 카메라 봐주십시오. 예, 일단 갈무리 하시고, 예, 고기 들고 포즈 한번 취해 주십시오. 자, 여기는 지금 오전에 낚시했던 굴양식장이 아니고 지금 어초지대 포인트입니다. 예, 한번, 예, 고기 한번 보여주시고, 예, 머리도 한번 보여주세요, 고기요. 예, 얼마나 잘생긴지. 예, 뭐, 가을 감성돔 치고는, 예, 괜찮은 씨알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낚시하신 거, 하고 있는 곳이 지금 어초지대거든요. 수심이 한 어느 정도 됩니까, 여기가 지금요?
수심 한 십일 미터 될 겁니다.
아, 십일 미터 정도 되고요. 지금 사용하신 채비는요, 지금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어, 막대찌 이 호에.
예, 찌미 수심은 거의 바닥층 수심 맞추신 겁니까?
음, 아, 소가 많아가지고 조금 뛰었습니다.
예, 아, 조금 뛰어서요.
네.
그러면 발밑에 이제 채비를 가라앉혀서 쭉 흘리면서 뒷줄 견제를 하면서 지금 좀 어초지대를 탐색해주는 그런 식으로, 예, 예.
그렇죠. 어초를 넘기기 위해서 뒷줄을 잡고 넘기고 다시 놔주고 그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전에 지금 굴양식장에서 지금 감성돔 낚시를 했고, 지금 포인트를 이동해서 지금 어초지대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굴양식장하고 어초지대하고 요 이제 직접 낚시를 해보셨는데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저 장단점이 있겠습니까?
음, 음. 일단은 뭐 눈이 안 피곤하죠.
아, 여기가요.
음, 그렇죠.
아, 그러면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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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낚시하는데 앞에 부표 같은 게 없으니까 눈이 훤하게 뭐 찌 흘리는 것도 재밌습니다.
지금 평균 씨알도 굴양식장보다는 좀 굵어진 것 같거든요.
음, 많이 크죠? 이쪽이 더 크죠? 평균 씨알이 대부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더 크죠?
아, 크고, 예. 아, 그리고 뭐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으면 어, 낚시하기는 좀 더 상관없잖아요.
단점 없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그런 것도, 아, 우리 또 우리 본인 스타일에는 이렇게 좀 확 트인 곳에서, 예, 채비 좀 멀리 쭉 흘리면서, 예, 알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축하드립니다.